안녕하세요. 난사랑요리입니다. 3년 만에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작은 자구들만 띄어서 요 스투키를 이렇게 하나 분해서 물 빠짐도 안 좋은 곳에서 한 달에 한 컵만 종이컵 하나 물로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키워도 예쁘길래 그냥 손 안 대고 놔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요거 하나하나 한 것이 이렇게 또 거기서 자구를 내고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분이 되었어요. 요거 하나하나 띄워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이렇게 잎을 벌리고 식구를 늘리고 또 스투키 큰 것도 예쁜데 이렇게 자구들로만 이렇게 모아서 키워도 또 아기자기하고 예쁘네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 흙이 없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요 큰 화분에 이것도 작은 자구 이렇게 해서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자꾸 번지고 그래서 요 화분으로 바꿔서 심어주고 요건 또 다른 곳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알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구근이 있지요. 이렇게 이제 흙배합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건 분갈이 전용토입니다. 여기에다 칼슘 위에서 계란 껍질, 그것도 이렇게 살균이하고 해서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는 철분제를 이용하기 위해서 저번에도 한번 사용했지만 핫팩입니다. 핫팩에 숯도 있고 철분도 있습니다. 철. 그래서 이게 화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핫팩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예 밑거름해서 오스모코트 이렇게 같이 넣어서 해주면 다른 거름, 이 스투키 뭐 이런 거는 크게 거름 안 합니다. 안 하고 호접란 주다가 물 남으면 그때 그때 필요할 때 이렇게 한 컵씩 주고 그렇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름은 안 하고 요걸로 다 하고 호접란 주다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또 심어 주려고 할 때는 큰 거, 긴 거는 가운데로 하고 요 크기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맞춰서 가운데는 큰 거, 점점 바깥으로 나오면서 작은 거, 이런 식으로 그냥 화분 안 늘리고 그냥 하나분에 다 또 분갈이 해줍니다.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시고 위에서 이렇게 꼭 잡으세요. 흐트러지지 않게 그냥 가운데로 돌아가면서 흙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한 3년 언제 할지 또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크면, 잘 클 때는 손댈 필요가 없지요. 모든 화초가 그래요. 잘 클 땐 손댈 필요 없고, 좀 이상이 있을 때 분갈이도 해주고 화분이 적을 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간격을 잡아서 이렇게 벌려서 흙도 사이사이 넣어주고 마감토 합니다. 난석과 황토볼 요거 이제 섞어서 요건 재활용합니다. 위에 있던 거 따로 털어놨다가 그냥 얹어줍니다. 이게 분갈이토는 이게 물을 주면 떠오르는 것도 있고 이래서 마감토를 해주는 게 좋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얹어서 이렇게 콩콩 두들기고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끈으로 안 묶고 리본 안 매고 다이소에서 이렇게 보호하는 거 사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